생리양 과다는 8일 이상 생리를 하거나 시작부터 끝날 때까지 전체 생리양이 80ml 이상일 정도로 많은 것을 말합니다. 생리양 과다를 일으키는 원인. 호르몬 불균형. 20에서 30대의 젊은 여성들에게 많이 나타나며 이외에 폐경 직전에 여성에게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궁근종. 생리하면 자궁내막이 부풀어 올라 생리양이 많아지며 근종의 크기에 따라 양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자궁선근증. 40대에 자주 발생하며 자궁근육층을 파고 들어가 두꺼워진 근육층으로 출혈량이 많아지고 심한 생리통이 동반합니다. 자궁용종. 용종은 혈관 덩어리이며 월경과 함께 터지면서 생리양이 과다하게 됩니다. 자궁내막 증식증. 에스트로겐의 과다 분비로 자궁내막이 지속적으로 두꺼워집니다. 생리양 과다 증상 관리. 1. 철분제를 꾸준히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2. 무리하게 힘을 쓰는 행위는 피해야 합니다. 3. 알코올 섭취를 금하는 게 좋습니다. 진단 및 치료 방법은? 진단은 질초음파, 피검사를 통해 여성 호르몬과 빈혈 수치를 확인하며 필요시 자궁조영술, 자궁경 검사를 시행합니다. 치료는 경구호르몬제나 미레나 시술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복강경이나 용종을 긁어내는 소파술, 자궁적 출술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혹시 조기 폐경의 신호일까? 폐경은 여성 호르몬의 농도가 점점 줄어들어서 나타나는 것이므로 생리양이 갑자기 줄었다고 빨리 폐경되는 것은 아닙니다. 생리양 정상 범위 기준. 월경의 시작부터 끝날 때까지 약 30에서 80ml 정도의 양을 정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작은 요구르트 한 병이 65ml 정도라 생각하시면 대략 감이 오실 겁니다. 3시간마다 패드를 교체한다는 전제하에 푹 적셔지지 않은 생리대를 하루에 4개에서 6개 정도 사용하는 것입니다. 정상적인 양임에도 불구하고 만약 어지럽거나 일상생활의 어려움을 느낄 정도로 힘드시다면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